지난주 영상에서 제가 잠깐 코스피가 쉬어갈 것 같다라고 했었는데 월요일 하루 쉬었죠. 하루 쉰 것도 쉰 거라고 2020년 12월 첫 주에만 지난 역사적 고점이었던 2018년 1월에 2607을 넘어서 훨훨 날아가고 있는데, 이렇게 코스피가 고점을 경신하고 날아가는 이유는 지금까지 제 채널과 함께 해오신 분들은 다 알죠. 이젠 뭐 전염병 사건 이런 건 지나간 이야기니까 넘어가고, 제가 코스피 3000 갈 거라고 이야기하면서 당장 투자를 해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 굉장히 쉽고 자세하게 정리해서 설명을 했었는데, 혹시 궁금하신 분들은 제가 지난 8월 초에 올렸던 영상 여기 오른쪽 위에 지금 당장 투자를 해야만 하는 이유를 보시면 됩니다. 그동안 제가 주가 상승 요인에 대해서 두 가지로 요약을 해서 이야기했었는데요. 첫 번째는 전통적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 기업의 실적이고, 두 번째는 유동성입니다. 이 유동성도 금리 인하 등의 간접적 유동성 공급만 있다가 2008년 금융위기를 지나면서 양적 완화 등의 직접적 유동성 공급이 추가되게 되는데, 지금의 상승장은 이 유동성 공급으로 인한 상승장이고, 지금의 상승장이 유지되는 조건은 이 유동성이 계속 공급되는 거고, 그 유동성이 계속 공급이 되려면 이런 조건이 충족되어야 한다고 말씀드렸었는데요. 이 조건들이 정말 잘 유지되고 있고, 특히 이번에 달러 인덱스는 바닥 뚫고 지하 1층 뚫고 지하 2층도 뚫고 지구 맨틀을 타겟으로 달려가고 있죠. 여기서 잠깐 달러 인덱스를 보면 지금 보시는 건 달러 인덱스 주봉인데요. 전염병 사건 이전에 비해서 엄청나게 달러가 풀리고 있고, 그래서 달러의 가치가 내려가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특히 이번 주만 해도 엄청난 음봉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달러 인덱스가 엄청난 음봉을 보여주면서 외국인 매수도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 달러 인덱스가 내려가면서 흘러 들어온 유동성은 그대로 우리나라의 통화량에 영향을 미칩니다. 이 영향을 미친다는 말은 통화량이 증가한다는 말인데요. 통화량 증가는 보통 물가 상승, 즉 화폐 가치의 하락으로 이어지는데, 이건 주식만의 문제가 아니라 부동산에도 그대로 영향을 미치니까 경제 전반적인 모습을 예상해보기 위해서는 꼭 알아야 하는 개념이죠. 그리고 제 영상은 보는 분만 보시더라고요. 공유하기를 거의 안 하시던데 공유하셔도 됩니다. 아버지, 어머니, 친구, 동생, 형, 누나랑 공유해도 쇠고랑 안 차고 경찰 출동 안 해요. 제발 도와주시면 2021년 내년엔 2021% 수익이 나실 겁니다. 조회수 보면 거의 구독자들만 보시고 검색해서 보는 분들은 거의 없으시니까 구독은 이미 하셨을 거고, 귀찮더라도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댓글에 나도 봤다고 점이라도 하나 남겨주시면 2021년엔 좋은 일이 많이 생기실 겁니다.
다시 원래대로 돌아와서 이제 통화량 이야기를 좀 하죠. 우리가 보통 알고 있는 통화량 관련 이야기 공식은 MV는 PT입니다. 피셔의 교환 방정식인데요. 여기서 M은 통화량, B는 화폐 유통속도, P는 가격, 물가, T는 모든 재화의 총수량을 말하는데요. 이 방정식대로 설명을 하자면 통화량 곱하기 화폐 유통속도는 물가 곱하기 재화의 수량이라는 말입니다. 그런데 골치 아프게 영어도 나오고 공식도 나오는 이걸 지금 왜 가지고 왔냐? 왜 가지고 왔냐면 제가 달러가 풀리면서 유동성이 증가하면 약달러가 되고 그 약달러의 증거로 달러 인덱스가 하락하니까 달러 인덱스를 보면 유동성이 풀린다는 걸 알 수 있다라고 하는 건 다 아실 테고요. 이 유동성이 들어오면서 증가하는 통화량도 증거를 보여드리려고 지금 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지금 이 영상을 끝까지 다 보시면 이제 유동성의 통화량에 대해서도 다 아시게 되는 겁니다. 이 통화량을 알아볼 수 있는 통화지표에는 M1 협의통화, M2 광의통화, LF 금융기관 유동성, L 광의유동성 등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일단 우리가 알아야 하는 건 M1 협의통화, M2 광의통화 이 두 개만 알면 됩니다. M1과 M2 중에 먼저 M1을 알아보자면 M1은 협의통화를 말하는데 화폐 지급수단으로서의 기능을 중시한 통화지표로서 현금통화와 요구불 예금을 합친 겁니다. 이 요구불 예금은 당좌예금, 보통예금, 저축예금처럼 수표 발행을 통해서 현금과 같이 지급수단으로 사용되거나 즉각 현금으로 교환될 수 있어서 기능면에서는 현금과 거의 같다고 할 수 있으므로 M1 협의통화에 포함시키고 있습니다. 두 번째 M2는 광의통화로 앞에서 알아본 M1의 저축성 예금과 거주자 외화예금을 합친 겁니다. 여기서 저축성 예금은 요구불 예금처럼 바로 인출은 안 되지만 이자 소득을 포기하면 바로 인출이 가능한 예금인데요. 정기예금, 정기적금, 펀드 같은 금융상품 등이 여기에 포함이 됩니다. 여기서 펀드 같은 금융상품에 조금 주목을 해주셔야 되는데, 아까 이야기했던 외부에서 자금이 우리나라로 들어오게 되면 통화량이 증가가 되고 그건 이 M2가 증가하느냐를 보고 확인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 M2는 어디서 보냐면 지금 보이시는 한국은행 경제통계시스템 사이트에 들어가셔서 링크는 아래에 남겨둘 테니까 필요하시면 들어가셔서 보시면 되고요. 여기서 1 통화 및 유동성 지표에 1.1 주요 통화금융지표를 누르시면 이런 화면이 나오는데, 여기서 M1 협의통화 평잔, M2 광의통화 편잔을 선택하고 기간 설정하고 조회 버튼을 클릭하면 이렇게 숫자로 나오는데 숫자로 보니까 좀 그렇죠. 그래서 조회 옆에 차트를 누르시면 이렇게 통화량이 증가하고 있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거기다 조회 위에 자료 받기를 누르시면 엑셀로 자료를 다운받으실 수가 있는데요. 엑셀로 자료를 다운받으면 이 증가의 기울기의 변화 같은 것도 스스로 알아볼 수 있으니까 정말 좋은 자료가 될 겁니다.
지금쯤 되면 여러분 달러 인덱스 하락도 외국인 매수와 관련이 있지만 달러 인덱스 하락의 기울기가 외국인 매수와 더 깊은 관련이 있다는 것도 눈치채셨을 것 같은데요. 오늘은 이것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달러 유동성 증가는 달러 인덱스 하락을 보고 확인하고 우리나라 유동성 증가는 M2 증가를 보고 확인할 수 있다. 자, 오늘도 보시느라 수고하셨습니다. 그럼 노세요.
와, 동작 그만.
뭐 갈 때 가더라도
Jew dogs.
내 정도는 괜찮잖아. 응?